국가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엄청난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대략 50년 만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이것은 반대로 말하면 이 50년 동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증거인 것입니다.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은 이 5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신 것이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의 종되었던 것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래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하늘이나 땅에 그리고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아라 라는 이 말씀을 계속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사사기 말씀을 나누고 있는 지금 이 시점, 아직까지 이 세대가 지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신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100번 양보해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짓지 못하기 때문에 이 농사 짓는 법을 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배우다 보니까 그들이 섬기는 이 바알신을 섬기게 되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신을 숭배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욱이 여호수아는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백성들 앞에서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며 선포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죽고 그리고 그때의 장로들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대신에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상을 만들고 하는 그러한 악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라는 이 단어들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이것을 그냥 둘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미디안에 7년 동안 넘겨서 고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그 고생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금 이 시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또 이제 기드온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의 등장으로 반전이 일어나고 드라마틱한 말씀이 또 진행이 되고 기분 좋은 회복의 역사가 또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반복되는 불순종은 가슴 아프게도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록된 말씀의 목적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독생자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 모든 사건들을 보여주시면서 우리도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바라보고 원하고 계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6장의 말씀을 시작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7년 동안 미디안에 넘기셨다고 했습니다. 모든 대결을 하면 미디안이 이기게끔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미디안 사람들을 피해서 산으로 올라가서 굴을 만들고 웅덩이를 파고 또 성을 쌓고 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수 때가 되면 이 미디안 사람들이 또 쳐들어와서 온갖 곡식과 짐승들을 다 뺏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매우 어려웠고 궁핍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6절과 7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은 곧 응답하시고 한 선지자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리마인드 시켜주시는 그러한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기억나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데 너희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고 이 문제의 원인을 정확하게 지적을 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불순종, 그리고 불순종으로 인한 어려움, 그리고 부르짖음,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주심, 구원과 회복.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장면들이 그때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계속적인 반복. 그래서 말씀에도 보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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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님의 목전에서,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 또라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 뒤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그대로 반복되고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도 리마인드 시켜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건들이 구약시대에 일어났던 과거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 교회의 방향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이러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시고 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기드온을 선택하십니다. 기드온은 오늘 본문에서 보면 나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밀을 타작마당에서 타작하지 아니하고 포도주 틀에다가 타작을 하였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또 미디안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다 뺏어갈까 봐 두려워서 공개된 장소에서 하지 아니하고 숨어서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숨어서 조용히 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구원자로 삼으려 할 때에 내가 무엇이기에 그렇게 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집은 므낫세 지파 중에서 극히 약하고 나는 아버지의 집에서 제일 작은 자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본문에서 보면 이 기드온은 나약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나약한 모습, 그러나 그 모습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기드온에 대한 장점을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우리 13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위에가 잘 안 보이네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보면 기드온은 같이 이렇게 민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신을 섬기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도 이 기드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40년 동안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으며 그때마다 하나님이 어떠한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셨는지를 이 조상들을 통하여서 말씀을 듣고 듣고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 바로 이 기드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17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볼까요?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예, 여기에서 저는 이 기드온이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은데 나에게 지금 찾아와서 말씀하시는 당신이 여호와의 사자라고 하니까 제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확인을 하면서 표징을 보여주시옵소서. 내가 가서 제가 좀 제물을 준비해서 올 테니까 그때까지 떠나지 마시고 기다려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기다린 상태에서 그때 여호와 사자인 것을 확인하고 제단을 쌓고 또 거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곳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양털을 가지고 양털에만 이슬이 맺게 해주세요. 또 반대로 또 양털을 빼고 다른 데만 이슬을 맺게 해주세요 라는 그러한 확인과 확인의 그러한 절차를 밟아간 것을 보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데살로니가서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믿음이 좋아서 주위에 모범이 되었던 그 교회였지만 거짓 사도가 들어와서 이 말씀을 막 흔들고 할 때에 거기에 종말론, 거짓된 그 종말론에 흔들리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또 주의 말씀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구별하려고 하는 이 기드온을 통하여서 함께 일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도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기드온을 찾아가십니다. 기드온이 자주 지나다니는 상수리 나무에서 기다리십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고 위로를 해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어려움에 빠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하시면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의 계획까지도 내가 미디안의 사람을 한 사람을 치듯이 그렇게 해 주겠다라는 앞으로의 계획까지도 말씀해 주시면서 용기를 심어 주셨습니다. 이제 이후의 일들은 또 다음 시간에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서 계속 여러분들이 듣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기대하십시오. 개봉 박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 회개의 소리가 바로 터닝 포인트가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말썽만 피우고 또 그러면서도 힘들 때에 단지 힘들다고 외치는 그 소리가 하나님은 들으시고 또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신 그 터닝 포인트가 된 것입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이 죄를 짓는 것을 그냥 두고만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 자신의 백성이 아파하는 모습을 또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복음을 생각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두고만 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또 예수님은 성도가 돌이켜서 이 십자가를 바라보기만 하면 또 무엇보다도 기뻐하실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이 한결같은 사랑을, 변함없는 사랑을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만 바라보기만 하면 마태복음 18장 21절 22절에 있는 말씀처럼 베드로가 내 형제가 내게 잘못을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할까요? 했을 7번이면 되겠습니까? 했을 때 7번뿐만 아니라 70번씩 7번을 용서해 주라고 하신 말씀처럼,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십자가를 바라보기만 하면 우리가 어떠한 일을 했다 할지라도 또 우리 주님은 무한정으로 용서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또 비전을 보여주시고 함께 하겠다고 또 용기를 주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이 자리에서 마찬가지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사랑의 주님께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기드온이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가를 이 말씀을 통해 보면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 우리 교회 성도들을 바라봅니다. 기드온이 가졌던 이 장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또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를 확실하게 구별하고 구별하는 거룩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기드온이 가졌던 장점을 우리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의 삶에서 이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구별하며 또 구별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드온이 가진 이 장점과 동일하며 그래서 분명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터닝 포인트, 주님을 바라보며 부르짖는 기도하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큰 용사여, 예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생수의 강교의 빈자리를 채울 것이며 LA는 물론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을 전하게 할 것이다. 너의 십자가의 복음의 말 한마디는 내가 가지고 달려가서 그 지역을 변화시키고 나라를 움직일 것이다. 이것의 시작은 우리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자가 상수리 나무에서 기드온을 기다렸듯이 우리 생수의 강교에서 빈자리가 아직까지는 많이 있지만 그러나 이 한자리 한자리를 찾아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과 저를 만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을 하실 것입니다. 터닝 포인트는 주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터닝 포인트는 우리 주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터닝 포인트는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원을 찾아오신 하나님은 우리의 생수의 강 교회도 오셔서 우리의 할 일과 비전을 보여주시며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는 주님의 말씀이라 믿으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구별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순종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자를 들어서시는 주님, 말씀을 중심에 두며 예배하는 생수의 강 교회를 바라보시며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원하지 않는 병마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찾아가셔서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 얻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교회를 지키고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직분자들에게도 주님의 말씀이 등불이 되고 빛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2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 우리 강 목사님과 강 사모님의 선교 여행을 위해서도 잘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는 말씀처럼 내일 주일 예배를 기억하며 전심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수리 나무에서와 같이 생수의 강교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내일 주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김영미 집사님, 박영희 권사님, 우리 이명란 사모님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월 27일부터 3월 14일까지 있는 우리 강 목사님과 강 사모님의 선교 여행을 위해서도 잘 준비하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여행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준비하고 갔다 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